각이 안 좋아.
에이, 좀 더 넓게 잡지. 아이씨.
아, 좋아, 좋아.
아이씨. 아, 조금 들어간 자리가 참 좋았는데. 타이 뭉쳐져 있는데. 오케이. <laughs> 아, 자, 먹고. 자, 버즈 2.
아, 좋은 거 나왔다.
<laughs> 오. 오케이. 물었어, 물었어. 아, 물었어, 물었어. 아. 라이브. 이거는 빠질 것 같은데 안 빠진다. 우와, 한 방이네. 잠깐만. <laughs> 나오는 거 뽑아야 돼. 에이씨. <laughs> 에이. 그냥 넘어가자. 오, 잠깐. 아, 오, 야, 뭔데?
나이스. 오케이.
와, 오. 아, 살았다, 형님.
와, 나이스.
<laughs> 아, 형님. 이야, 30 정도가 아닌데. 와, 마. 아. 자. 아따. 이거는. 어우, 야, 플스가 갖고 싶었나?
야, 플스야. 아, 대박.
<laughs> 와.
와, 선생님 저거 뭔가 메인일 것 같더라.
뭐지?
피파 에디션이네.
오, 야, 이거 피파 에디션 와서 가져가라. <laughs> 오케이. 아, 바로다, 바로. 아이고, 나온나? <laughs> 잘 잡았어, 잘 잡았어. 오! 알아, 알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